이것이 한국의 맛.
두끼 두끼 광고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good morning. 지금 밝았네요. 오늘은 저희가 싱가포르에 두끼를 방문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저희가 두끼를 아주 사랑하는 사람들인데요. 두끼에서는 원하는 것들만 골라서 맛있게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 점 때문에 저희가 두끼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싱가포르도 한국에 두끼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음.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매일매일 free예요. 커피, 설탕들, tea도 이렇게 종류별로 다양하게.
나 과자 이렇게 공짜로 주는 거 처음 봐.
곰이 좋아하는 과자거든요. 짭조리 감자 과자 두 개. 요거는 견과류.
음료도 리필됐나 보자. 음료는 과연? 와, 리필됐어.
빰.
우와.
우와! 두둥. Free. Free입니다. 마리나베이 샌즈라고 써있네요. 사과 주스, 오렌지 주스. 훌륭함. 음료수가 또 free로 제공되는데 사이다랑 콜라랑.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보통 저희가 호텔에 있는 음료, 과자 이런 것들은 건들면 큰일 난다.
와, 이-
절대 마시면 안 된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는 free예요. 놀랍다.
오, 좋다.
똑같은 콜라 맛, 사이다 맛입니까?
음, 똑같은 맛이긴 한데, 아, 얘는 less less sugar구나.
어, 얘도.
여러분, 이게 지금 어, 싱가포르에서 일반 그랩 부른 건데요. 인도의 최고급 차를 <laughs> 부른 거랑 다를 건 없어.
최고보다 더 좋아.
제목보다 더 좋아, 진짜.
<laughs> 예, 저희가 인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예, 그 에어컨 빠방하게 나오고 크고 좋은 차 막 돈 더 많이 내거든요. 그걸 몇 번 불렀는데 별다를 게 없는 차가 와서 지금 놀라, 놀라움을 금치 않을 수 없습니다.
거기는 거기는 사 인승, 육 인승 해도 똑같이 오잖아.
사 인승, 육 인승 불렀는데 여러분 그냥 일반 차 오고, 고급차를 불러도 일반 차가 와요.
응, 맞아.
세단을 불렀는데 일반 차가 와요. 돈은 세단 가격 받습니다. 세상 뭔 세단이 이래.
세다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가 바로 싱가포르의 두끼입니다. 아우, 떨려요. <laughs> 들어갑시다. Go go.
와, 두끼.
한글 우리만의 레시피. Time in, time out. 잽싸게 먹는 걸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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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한국 두끼처럼 상 부어주네요.
The soup you want take yourself or we take for you? Spicy level.
우리가 직접
어, 이거는 the choice.
Oh, alright. You take the sauce. So this one your plate.
오케이, 오케이.
This one for fried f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fry.
and that one for noodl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니, 여기 이렇게 다 한글로 돼 있다, 그치?
응.
한국에 온 기운 나게, 그치? 우와!
우와.
숙주는 없고 콩나물만 있나.
아, 그러게.
그래, 잘라서 나온다, 다.
와, 계란. 계란 껍데기 안 벗겨졌어.
계란도 직접 까야 되나?
껍질을 안 벗겼어?
어, 아니, 고기 옆으로 삐져나가 있어. 이게 정겹네. 밥솥. 소스, 똥무 소스, 두끼 소스, 요거 요거 해갖고 넣을 거예요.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얘는 뭐지? Excuse me, what is it?
Cake, fry fish cake.
Fish?
Fry fish cake.
아, fish cake. 어머 어머. 아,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밖에 안 되겠네.
음, 그러네. 하여튼 못 먹습니다. 요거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오, 지금 소스 넣었습니다.
이거는 떡무 소스하고 두께 소스?
두끼 소스.
뭔가 색다르다.
<laughs> 아, 한국과는 메뉴가 약간 다릅니다. 그러니까 한국 전체의 두끼는 모르지만 당진 두끼 좀 가고, 그치? 아, 곰씨 오늘 첫 끼 현기증.
마실 건 종류, 종류가 엄청 많아.
만두 없...
자스민 green tea래. 이거 콜라고.
우와, 엄청 달다.
튀김은 이거밖에 없었어?
아, 만두 있는데 못 먹을 것 같고.
못 먹어. 그냥 일반 만두야. 한국의 그런 납작만두 있지? 그거 만두 아니야. 말이 없어. <laughs>
언제 끓어? 한국보다 화력도 약하냐? 끝, 끝인데?
끝이야, 그게 끝이야.
오래 기다려야 되나?
막간을 이용해서 김말이의 맛은 한국과 어떤지. 괜찮아?
엄청 바삭바삭.
한국 김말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생긴 거.
맛은 똑같아.
아, 한국 김말이. <laughs> 와, 종류별로 썩 좋아.
없나?
없어.
아, 여기 없네?
없어, 없어. 맵기는 따로 갖고 와야 되는 거야.
이것도 한국이랑 다르네.
다른 거는 이 유부? 유부 정도? 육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듯. 저기 후라이드 치킨도 한국 후라이드 치킨도 있고, 어, 양념치킨도 있고,
양념치킨. 아, 심지어 돼지고기랑 조개도 있어갖고 깜짝 놀랐어.
어, 조개도 있고, 여기 해산물도 많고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해산물이 있을 줄이야.
어, 다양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좋아해.
여기도 음식 남기면 십 불 벌금 있네?
어, 우리는 남기지 않음. 진지하다, 곰탱이. 여러분, 끓고 있어요. 저는 좀 더 졸여야 맛있을 듯, 그치?
맞아. 그래. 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 직원이.
화력이 굉장히 약함. 어, 네.
야채를 많이 먹어서 야채 맛은 많이 나. 여기 원래 막 기다리고 그랬다는 것 같은데.
어, 옛날에 엄청 줄렀어.
오늘은 평일이라 그런가 보다, 월요일이라. 여기 그리고 다시 reopen 했다는 거.
어, 뭘 공부를 하고 왔어. <laughs>
아니, 여기 검색하다 보니까 그렇게 나 이제 조금씩 쫄아든다. 하나만 집어 먹어볼까?
김말이는 똑같아.
어, 한국 김말이 맛.
근데 내가 좋아하는 만두가 없다.
어, 없어.
그게 좀 아쉽다.
그 납작만두, 당면만 들어있는 만두. 어.
이거 유부 맛있다.
유부 맛있어?
음.
잠깐만, 옷에 다 튀고 난리 났어. 이거 앞치마 없나?
그거 앞치마. 앞치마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앞치마를 뭐라고 해야 돼?
Apron.
흰 옷 입고 와서 골반은.
이거 한글, 한글로 써있어.
<laughs>
이것까지, 이것까지 갖고 왔, 같이.
두끼, 두끼 광고하세요? 지금 먹어도 될 것 같아.
응.
맛있어.
냠냠.
아, 우리 뭐 안 가져왔다니까 계란 안 가져왔구나.
까서 넣어야 돼.
계란을 우리가 직접 까요.
한국이 좋은 점이 많네. 탄수화물은 말린다.
곰 탄수화물 성애자.
내 계란 금방
이마 이러시면 안 된다고요.
이건 내가 먹을게.
근데 뭔가 계란을 잘못 삶긴 한 것 같아. 한국처럼 그렇게 안 까진다. 무슨 반숙 계란처럼 삶아놨는데? 해나한테 조사 났다고 얘기하고 나도 조사 놓고 <laughs> 안 까져. 아유, 한국 두끼에 감사함을 느낀다. 한국 두끼는 다 까가지고 씻어가지고 나왔는데. <laughs> 까고 나니까 그게.
쎄 어때?
네다섯 번 더 먹을 수 있어.
이제 야무지게 김말이에 떡볶이 국물 바르는 곰씨.
근데 나도 지금 많이 먹을 이렇게 발라먹는 사람이 없어.
먹을 줄 모르는 거지. 이것이 한국의 맛.
근데 다른 사람들 국물 더 엄청 많다.
그렇게 먹으면 맛없는데.
저희처럼 졸여 먹는 사람 아무도 없고요. 지금 다른 테이블이어서 찍기가 뭐한데 다 한강처럼 국물이 여기까지 헤어진 채로 끓고 있습니다.
거의 국물 떡볶이.
<laughs> 그럴 수도.
매워서 그런가? 여긴 거의 짜불짜불처럼 먹네.
음.
근데 우리 시간이 있지 않아?
한 시간 반 줄까 아마? 근데 한 시간 반이면 충분하지 뭐.
그럼요. 한국 두끼 한 시간도 우리 다 세어본 적 없어.
아니, 지금 혼자 바로바로 올려야 돼. 또 갔다 와요.
여러분, 한 그릇 끝났습니다.
일단 물 올려놓고 또 갔다 옵니다.
으, 엄마 팔뚝에 소스.
여기만 묻은 게 아니야. 지금 여기도 묻고 지금 난리.
아니, 근데 왜 티슈가 없어?
달라 그래야지 그거.
그거 줬어?
어, 이거 하나 줬어 그냥.
설마 판매하는 느낌적인 느낌인데.
그럴 수도 있고.
아, 진짜?
근데 뭐 필요하니까 어쩔 수 없어. 아유, 한국물에 그냥 야무지게들 틀어가지고.
싸캐치우.
우리 지금 여섯 시 오십 분까지 먹을 수 있는데 여섯 시인데 나가야 돼.
순식간에 끝내버림. 여러분, 다 먹고 이제 나갑니다. <laughs> 세 사람을 봤는데 세 사람 칠십사 점 일오. 어마어마하네요.